자, 유닛 24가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 목적격 보어로서 현재 분사가 나오는 거 보겠습니다. 야, 부정사나 동사 원형이 목적 보어로 쓰일 때에 비해서 현재 분사가 목적 보어로 쓰이게 되면 동작이 진행 중이다라는 거. 이거를 강조할 때 쓰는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Ing를 목적격 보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는 다음과 동사들과 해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좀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많아요. 아까보다 종류가 많아요. 지각동사는 보고 듣고 느끼는 겁니다. 네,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다. 이게 원래 지각동사가 오감이라서 다섯 가지 감각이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만 쓰인다고 보면 돼. 보다, 듣다, 느끼다. 자, 보다. 자, 뭐예요? 시각. 뭐야? 듣다, 청각. 그 다음 뭐야? 촉각. 후각도 있지 않아요? 아, 후각은 시험에 안 나와. 그거 내면은 안 됩니다. 그거 선생님들이 안 냅니다. 학교 시험에서. 내는 사람은 좀 약간 변태입니다. 변태. 뭐 smell 같은 거 <laughs> 지각동사로 내면 변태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 감각이 주로 지각동사에 나온다. 그 다음에 get 목적어, get 같은 경우는 하게, 시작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동사 원형 나오면 목적어가 동사하기를 시작하게 하다. get은 시작하게 하는 거. keep have 다음에 나옵니다. 그러면 계속 ing 하게 하다, 해두다 이런 뜻이고요. Leave는 뭐만 채로 두다. 아, 체크 좀 해야겠네. 체크 좀 해야겠네. Get은 시작하게 하고 keep have는 하게 하고 해두다. leave는 뭐뭐인 채로 두는 거. Find, catch. Catch도 있습니다. Catch. 발견하고 알아차리는 거. 이런 뜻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아이고, 동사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왔는데 여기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죠? 얘는 시험에 안 나옵니다. 아, 시험에 안 나와요. 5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 형용사 나오는 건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누가 나오느냐? To 부정사. To 부정사는 여기 특정한 동사가 있다 그랬습니다. 특정 동사들이 있다 그랬어요.
어떤 게 있었어요? 뭐 want 같은 거. 그죠? 그 다음에 ask 같은 거. 암기하라 그랬죠? 이런 동사들 나옵니다. 이런 거 다음에 to가 나온다 그랬어요. 아이고, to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to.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 얘네들은 이 특정한 동사들은 사역, 약한 사역의 의미다. 사역의 의미가 약해요. 예. 그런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아이고, 잠깐만. 그 다음에는 착 뭐가 있냐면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은 지각동사. 사역동사 먼저 있었지? 사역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 이게 있어요. 이러면 동사 원형 온다고 그랬습니다. 나온다 그랬죠? 샥. 그 다음. 이번에 ing네? 그러면 ing는 지각동사. 잠깐만. 특정한 동사. 그 다음에 지각동사. ing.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거죠? 자, 그런데, 자, 여러분, 이렇게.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ing. 아이고, 이거 틀립니다. 이거 못 씁니다. 아, 이렇게. 이러면 틀린 겁니다. <clears throat> 왜 틀렸냐면요. 사역동사는 어떤 행위를 하라고 <clears throat> 시키는 건데, ing는 이미 진행 중이거든. 진행이 중이야, 진행 중. 이미 진행하고 있어. 이미 하고 있는데 시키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 다음. 그럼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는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clears throat> 요거는 미래거든. 아직 안 한 거야. 아직 안 한 거를 보고 듣고 느낄 수는 없거든. 그래서 요거는 틀린 것들이다. 근데 틀린 게 뭐다? 시험에 나옵니다. 당연히 오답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단순히 암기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의미를 파악을 해야 돼. 이미 하고 있는데 시키면 안 되겠죠. 이미 하고 있는데 시키면 잔소리 되는 거고, 앞으로 뭔가 일어날지를 보고 듣고 느끼면 얘는 이상한 사람이죠. 그죠? 신인가? <clears throat> 그렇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나온 겁니다. 자, 여기 특정 동사가 있는데 몇 개 없습니다. 여기에. 그죠? 몇 개 없죠? 몇 개 없어요. 이렇게. 몇 개 없어요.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야, 우리 봤어요. 해가 떠오르는 것을. 해가 떠오르는 것. 바다 over. 이 위로라는 뜻이에요. 위로. 위로. Over. 위로. 바다 위로 떠오르는 걸 보았지. Ing. 우리 봤어. 해가 떠오르는 것을 바다 위로. 그죠? 뜨는 것을. 이 ing랑 여기 ing가 있고 여기 원형 있죠? Ing 원형 있죠? Ing 원형. 요거 구별하는 거는 시험에 안 납니다. 다시 지각동사를 쓴 다음에 ing 쓸까 원형 쓸까? 원형 쓸까 ing 쓸까? 어떻게 맞아요? 안 납니다. 안 납니다. 구별하는 건 시험에 안 나와. 왠지 알아요? 구별이 어렵거든. 구별이 안 됩니다. 그 마음대로 써도 돼. 마음대로. 마음대로. 그냥 ing 써도 답이고 원형 써도 답이야. 그래서 시험에 안 내. ing냐 원형이냐 구별하는 건 시험에 안 냅니다. 그냥 ing가 오면 아, 진행의 의미가 지금 강조되고 있구나. 원형이 오면 아, 그냥 이런 지금 현재 상태가 이렇구나. 그걸 강조하는 거구나 정도로 알면 됩니다. 어법에는 안 냅니다. 구별하는 거 낼 수가 없어요. 애매하거든, 이거를 구별하는 게. 그죠? 알 수가 없습니다. 시험에는 안 냅니다. 참고하시고. Right before. 바로. Right는 부사예요. 바로. 바로 전에. 바로 전에. The large earthquake. 큰 지진이 있기 바로 전에. Earthquake 지진입니다. Earth죠? Quake가 흔들리는 거거든. 지구가 흔들리는 거. 지진. 큰 지진이 있기 바로 직전에 그녀는 보았어. The wall shaking. 뭐야? 벽이 흔들리는 것을. 좋습니다. 좋습니다. 258, 215도 있네. 자, 258번 보겠습니다. 나는 느꼈다. 나의 심장이 뛰는 것을. 빠르게. 더 빠르게. 이거 부사예요. 부사입니다. 더 빠른이 아니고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지. 뭐 할 때? 내가 알아챘을 때. 누군가가 나를 따라온다는 것을 알아챘을 때. 지각동사네. 자, felt 지각동사죠. Notice 지각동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누군가가 웃는 거를 들었을 때, 우리가 누군가가 웃는 거를 들었을 때, It's almost impossible. 가주어, 진주어.
<clears throat> 부정사 부정이죠. To 부정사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 Almost 거의 부사야. <clears throat> 웃는 거죠. 역시 웃는 거죠. 역시 웃는 것을 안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clears throat> 다음. 자, 봅시다. 여기 to를 썼네, 그죠? 웃는 것을 안 하는 것. 웃지 않는 게 아니고 웃는 것을, 웃기 시작하는 것을 안 하는 것. 그래서 요 to는 긍정이죠. 긍정. 그죠? 긍정. 그래서 웃는 거죠. 역시 웃는 거. 요걸 받아주네. 이 laughing을 받아주기 때문에 긍정으로 썼습니다. 이 laughing이 긍정이잖아. 긍정. 그래서 여기 to를 쓴 거로. 만약에 not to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하면은 either를 써야겠지? 자, sometimes 되겠습니다. 이거 때때로, 가끔 이런 뜻입니다. 때때로. 그죠? 그죠? From time to time, 뭐 now and then, 뭐 occasionally, 뭐 이런 거죠. Occasionally. S가 한 번, O, C, C, A, S, S 한 번이다. 아이. Occasionally, now and then, from time to time, sometimes. <clears throat> 때때로 가끔 이런 얘기죠. 가끔. 얘가 있어요. Fear and guilt. 자, 이 공포예요. 공포. 공포, fear, 두려움. Guilt, 명사예요. 죄책감. 이 어떻게 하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walking하게 한다. 그죠? Walking on right track 되겠습니다. 그죠? 걷게 하는데 어디에서 걷게 하는 거냐면은 on the right track 되겠습니다. 올 방향. 올바른 방향으로. <clears throat> 올바른 방향으로 걷게 한다. 뭐 wrong 들어가면은 잘못된 방향이죠. 예. <clears throat> Get 하게 하는 거죠. Guilty, 그죠? 유죄의 형용사입니다. Guilty, 유죄의, 죄가 있는 이런 얘기죠. 명사로 유죄.
Innocence, 무죄, 결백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명사는 innocence, 아, innocent. 형용사형은 innocent, innocent. 그죠? 결백한, 그죠? 순진무구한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명사는 innocence. 무죄, 결백, 순수. 순수란 뜻도 있어요. 순수. 자, 그 다음에 reading keeps you think fast. 동명사 주어네. 독서죠. 책 읽는다는 것이 keep you thinking. 너를 빠르게 생각하게 한다. 그리고 taking action 하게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병렬 구조네. 생각을 하게 하고 taking 하게 한다는 얘기죠. Take actions, 조치를 취하다 이런 뜻입니다. 조치를 취하게 한다. 더 빠르게 이런 얘기죠. Than others. Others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보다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되겠죠? 그 다음에 keep인데 이거 하나 알아두겠습니다. Keep 목적어 from ing도 있어요. 그냥 ing가 아니고 그러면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거야. 또 뭐 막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wonderful book 되겠습니다. 야, 이렇게 멋진이죠? 멋진. 멋진 책이라는 것이 이게 주어네 책. WONDER. Wonder에서 온 거죠. 이게 놀라움이야, 놀라움. 경이 또는 경이로움 이런 거죠. 멋진 책, wonderful이죠. 멋진 책이라는 것이 have you, 자, will have가 동사죠. you가 목적어죠. Going 되겠습니다. Going through 하게 한다는 얘기죠. 이거 go through입니다. 잠깐만요. 예, go through. 이렇게 go through는 경험하는 거야. Experience 뜻입니다. 겪는 거예요. 경험하거나 겪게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가능한 감정을 되겠습니다. Emotion, 감정이죠.
이런 얘기죠. 어쨌건 멋진 책은 가능한 모든 감정을 겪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Greasy, greasy, sy 들어갔어. 형용사 접미어예요. Greasy, 기름기 많은, 기름진, 기름기 많은 음식이죠. 야, 이 기름기 많은 음식이 있습니다. Oily, 같은 말, oily. 기름기 많은 음식이라는 것이 can slow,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타동사입니다. 동사예요. 형용사가 아닙니다. 느리게 하다 이런 얘기죠. 느린이란 형용사도 있습니다. Digestion 목적어네요. 소화. TIO에 들어간 명사야. digest 동사죠. 소화시키다. SYSTEM 소화체계. 그리고 leave you feel 뭐뭐뭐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Slow하게 만들고 leave한 상태로 놓는다. 뭐뭐한 상태로 두다는 얘기죠. 아, leave 목적어 ing. 당신을 ing 상태로 두다. 느끼게 만든, 느끼는 상태로 둔다. 불편한, uncomfortable, 불편한 이런 뜻이죠. 그죠? comfort 편안함, 안락 또는 안락함. 에서 able가 형용사 접미어. 그래서 comfortable 편안한, uncomfortable 불편한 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Comfort에서 온 겁니다. 다음, when I'm in love. 자, be in love, be in love 사랑에 빠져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사랑에 빠져 있을 때 나는 알게 됐어. 내 자신이 웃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됐지. For no reason. For no reason. 다음에 at all 되겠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전혀, at all, 전혀. 이 for가 원래 뜻이 뭐냐면 이 for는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Reason이랑 같이 쓰이죠. 이유 때문에. 그죠? 아무 이유 없이. 공연히. 그 다음에 at all. 이 at all이 있는데 이 at all이라는 것은 전혀라는 뜻으로서 이 부정어를 강조해 주는 겁니다. 부정어를 강조해 줍니다. 자, 나는 walk my own path. 걸어갔다 나 자신의 길을. Path, 경로. 길. 자, 이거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세미콜론이라고 합니다. 자, you will never catch me following 뭐뭐뭐 되겠습니다. 너는 절대로 catch, 눈치채지 못할 거야. 내가 따라간다는 것을 다른 사람의 footstep을. 그죠? 여기 나와 있죠? Follow in one's footstep. Another's 다른 사람의 선례를 따라간다는 것을 절대로 눈치채지 못할 거야. 누가? 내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Catch가 눈치채는 거란 말이야. 수고하셨습니다.